한국원자력환경공단에서 고진사업본부를 맡고 있는 이재학입니다. 최대한 좀 제가 여러분들한테 좀 알리고 싶은 내용들 좀 알리고 그 고진에 대한 기본적인 내용들 좀 알 수 있게끔 좀 강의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그렇죠? 이때까지 사실은 이 현상을 발견한 게 아인슈타인은 아니고 이 현상은 이미 밝혀져 있었었는데, 아, 얘도 하나의 입자처럼 볼 수 있다. 빛은 사실 질량이 없죠. 빛은 질량이 없습니다.
근데 이제 후행을 제대로 이해를 하려면 이 위에 두 단을 알아야 됩니다. 그래서 우리가 보통 핵연료 주기를 한다면 후행을 생각하고, 그리고 조금 더 나아가서 선행까지를 생각해요. 그래서 넌 선행이냐 후행이냐 이렇게 보통 나누는 경향이 없지 않아 있는데.
원자력 관련된 기사들도 많이 나오고 북핵 관련된 기사들도 나오고 뭐 그렇게 할 때 저희가 뭐 핵무기, 핵클럽 이럴 때 이제 핵비확산, 뭐 안전조치, IAEA 뭐 이런 얘기들이 같이 나오죠.